자, 반갑습니다. 흑교수입니다. 오늘 장리 업데이트 돼가지고 장리 가챠 하기 전에 일단 PV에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야, 로우 앵글 죽여주고요.
의도적으로 정보를 흘려 유인하는 거죠.
<laughs> 저렇게 잠깐 보는데도 시선이 거기로밖에 안 간다. 시선이 거기로만 간다.
둘째, 전투가 벌어지기 전 준비를 끝낼 것. 적의 계책을 역으로 이용해 함정으로 만들어 궁지로 몰아세우는 거죠.
<laughs> 저게 금강산이지. <laughs> 그치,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가챠 하기 전에 한번 봐야지.
단번에 끝낼 것. 이화, 낙하, 출정, 침투, 파멸. 누가 세상 속의 새일까? 주작의 심판, 창과 방패, 마법!
360도로 돌려서 보여주기.
이것이 이미 답은 마음속에 있지 않나요? 그리고 이 대국을 깰 한 수도 이미 알고 있고요. 다 보인다. 신심 집중! <laughs> 만연하는 불길! 하! 뛰어볼까? 출정! 만물 변환, 주작의 심판, 절단!
자, 금이 업데이트 됐을 때부터 금이를 약간 좀 제쳐두고 <laughs> 장리 언제 나오냐고 약간 그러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리 가챠를 할 건데 무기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캐릭은 2돌까지 일단 보는 걸로. 일단 먼저 가봅시다. 무기 먼저 가봅시다. 자, 일단 10연차부터. 아, 그치, 뭐 10연차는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어. 약간 아쉬운 거는 변동 같은 그런 변동 이펙트가 한 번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자, 일단 10연차는 안 나왔고 20연 가봅시다. 20연은 크게 없고, 초반에 안 나왔다고 너무 이렇게 실망할 필요는 없고. 30연 보라색이고 <laughs> 40연 가봅시다.
아, 그래도 다행인 것 중 하나는 참.
トレーニングでも健康管理でも大歓迎さ。
아, 갑자기 캐릭터가 나와.
俺が手伝おう。
들어가세요, 아저씨. <laughs> 나는 아저씨 같은 걸 보고 싶지 않아. 내가 아저씨인데 아저씨를 보고 싶진 않아. 아무튼간에 무기 같은 경우에는 천장 되면 바로 확정이라 그거는 참 좋다. 픽돌 나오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거는 참 좋다 진짜. 아, 여기서부터 다 뽑으러 갈까? 여기부터 이제 확률이 확 올라가는 상태라. 어? 아, 아니구나. 어이, 깜짝아 씨. 살짝 노란색 보여가지고 이게 했네. 뜰 때 되지 않았니? 안 되네. <laughs> 아헤이. 슬슬 뜰 때가 됐는데 안 뜨네. 젠장. <laughs> 에헤이. 조금이라도 빨리 뜨면 좋겠는데. 어? 왔다! 야, 그래도 고봉밥은 안 갔어. 고봉은 안 갔어. 아, 그래. 아, 70에서 거의 마무리했다. 그니까. 아, 그래도 아주 그냥 밥 공기에 그냥 끄득 담진 않았어요. 그래. 80까지 안 간 게 어디야? <laughs> 80까지 안 간 게 어딜까? 자, 이제 본방. 자, 이제 본방 갑시다. 본방. 이돌 가지고 일단 스택은 50이 쌓여 있어요. 보라. 아, 그니까 약간 보라가 떠버리면은 일말의 희망조차 품을 수 없는 약간 그런 아쉬움.
過疎研究員所属しよ。
자, 70. 오! 나이스! 천장은 안 갔다 그래. <laughs> 천장 안 갔다. 안 갔으면 된 거야.
ご託は結構です。合理的なオーダーであれば、この手で実現させてやりましょう。
과연? 과연? 제발! 제발! 장리 논다!
この時代、この場所で、あなたのしてに出会えた。
오케이! 아, 오케이!
これ以上の幸運はないわ。
아, 네. 아, 진짜. 여기가 안 보이고. <laughs> 아, 위에가 진짜 이쁜데, 위에 이 머리카락 색깔이랑 이 요염한 표정이랑 되게 이쁜데, 사실. <laughs> 쭈쭈 보고. 자, 두 장만 더 뽑아봅시다.
역시 시변에서 나올 리 만무하고. 스킵. 헤이. 50. 빨리 먹었으면 좋겠다. 금색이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그냥. 아하이. 60. 60. 금색! 금색! 아, 여기부터 단차로 가봅시다. 70부터 단차로 가긴 약간 그러고, 한 톨이라도 아끼자. 한 톨이라도. 61. 62. 없고요. 아, 저번에 픽돌로. <laughs> 아, 저번 픽돌로 씨. <laughs> 아, 약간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보라. 아, 70 안에 안 나올라나? 오! 오케이! 티끌이라도 아꼈다! 장리도 한 번 더! 한 번 더!
この時代、この場所、あなたという一点で、
나이스! 아, 나이스!
これ以上の幸運はないわ。
가차를 잘해! 가챠 흑교수, 흑교수. 아, 픽들 없고요. 자, 한 장만 어떻게든 더 먹어봅시다. 픽들 없이 한 장 더 가보자. 그래. 픽들만 나오지마. 50까지 왔으니까. 60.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 정도면 훌륭한데? 이 정도면 거의 천장 하나 아낀 수준이야.
正義の味方しかここに参上。
과연 뚫이냐? 장리 는다냐?
この時代、この場所で、
으야! <laughs> 아!
の幸運はないわ。
이거지! 가차를 잘해! 가챠 흑교수, 흑교수. 아, 이거지, 이거지.
하하, 씨. 기대한 만큼 보답을 해주는구만 누나가. 아, 모델링 구경이나 좀 하자. 모델링 구경이나 합시다 우리. 아, 근데 진짜 그치, 이게 캐릭이지. <laughs> 그렇지, 이게 캐릭이지. 아, 약간 분홍색은 좀 뭔가 치트키라고 해야 되나? 캐릭터를 만들 때 약간 그 치트키 같은 색감이 몇 개가 있어.
今こうしてここ。
실패하지 않는 컬러라고 해야 되나? 아, 근데 진짜 약간 감탄이 나온다 근데 진짜. <laughs> 아, 그니까 그니까 이거를 표현하기가 참 쉽지가 않을 텐데 이 참 이거 이게 화끈하게 잘 까.
今。
<laughs> 그니까 까야 할 곳이 어딘지 가려야 할 곳이 어딘지 그런 거를 <laughs> 아, 이게 게임이다. 이게 게임이다.